안녕하세요. 대성모터스의 소대리입니다. 오늘은 블루투스가 연결되지 않는 차량을 블루투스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준비물이 두 가지 필요한데요. 첫 번째, 블루투스를 연결해주는 기계, 두 번째, 핸드폰 필요합니다. 차량의 라디오 주파수를 백일로 맞춰놨어요. 이 기계를 한번 시거잭에 꽂아보겠습니다. 시거잭에 꽂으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주파수가 뜨는데요. 저는 미리 백일에 맞춰놨어요. 그 다음에 지금 이 기기를 핸드폰에 블루투스와 연결을 해야 합니다. 연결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에이티 삼삼일오 비티 연결 중. 네, 지금 연결이 된 상태거든요. 아무런 음악이나 틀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차 안에서 음악이 나오고 있거든요. 잘 들리시나요? 자, 이렇게 블루투스가 연결 안 된 차량에 블루투스 연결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쉽죠?